결과를 가져올 팀은 누가 될까요? 그대로 슛! 아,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손흥민. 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도움 말씀 임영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궁금한데요. 토트넘과 엘프스보리의 맞대결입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자, 공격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수비가 탄탄하거든요. 토트넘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파페 사르와 이브 비수마가 중앙 지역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는 도미닉 솔랑키입니다. 자, 지금인데요. 오, 위험했는데요. 바깥으로 잘 걷어냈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하면서 중앙의 선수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짧게 내줍니다. 아, 좋은데요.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앞서갈 수 있습니다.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아, 공이 지금 왔다 갔다 바쁘게 움직이는데요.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드 스펜스 바깥으로 확실하게 처리합니다. 인터셉트 성공합니다. 아, 좋았어요. 갈 수 있을까요? 자, 연결할까요? 수비 조직력이 괜찮기 때문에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선택해야죠. 수비를 넘지 못합니다. 자, 지금은 토트넘의 프리킥이죠.
쿨루셉스키, 페드로 포로, 포로, 비수마, 이브 비수마. 자, 토트넘 이번 공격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아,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손흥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기술적인 슈팅이 아주 좋았고요. 환상적인 득점입니다. 네, 감독 표정도 좋아 보이죠? 아, 그만큼 중요한 골이었어요.
아, 균형이 깨졌네요. 일 대 영입니다. 자, 추가 시간은 일 분, 좀 짧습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끝나네요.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하프타임 휘슬이 울립니다. 자, 오늘 손흥민 전반전 어떠셨습니까? 아, 움직임 좋았는데요.
네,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결국 전반전 끝나기 직전에 앞서가는 골을 넣었어요.
이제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반전에서의 한 골차 리드를 지킬 수 있을지 토트넘 호스퍼 선수들에게 달렸습니다. 사르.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찬스예요. 동점골 찬스. 편안하게 잡습니다. 골키퍼. 전방에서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도미닉 솔랑키. 도미닉 솔랑키 올라갑니다. 과감하게! 아, 키퍼의 선방이 나왔어요. 파울. 자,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자, 어떤 변화가 지금 있을지 궁금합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한 골 차로 끌려가는 상황, 코너킥입니다. 자, 두 선수를 대기시키고 있습니다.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밀어주는 볼 처리. 아, 좋은데요. 찼어요. 키퍼 다이빙하며 막아냅니다. 자, 짧게 연결. 직접 슛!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연결됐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이거죠! 이게 골문 안쪽을 향하지 못하면서 골킥입니다. 자, 감독이 고심하다가 이제 선수 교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쿨루셉스키, 제임스 메디슨. 오늘 경기 십 분을 남겨두고 있는데, 자, 뭔가 벌어질 수 있을까요? 쐐기골 기회! 막았습니다. 위기 끝나지 않았어요. 아, 오늘 눈부신 활약을 선보입니다. 메디슨. 경기 막판 코너킥, 소중한 기회죠. 경기를 완전히 매듭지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전술 변화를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패스로 풉니다. 공 나갑니다. 상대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네요.
자, 지난 십오 분간은 토트넘의 점유율이 우세했는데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쐐기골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 삼 분의 시간이 더 있는데요. 지금이죠! 자, 키퍼가 골문 밖으로 공을 밀어냈습니다. 쿨루셉스키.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결국 원정팀이 스코어를 뒤집지 못하고 패배합니다.
네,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고요. 몇 차례 실수가 있긴 했지만 아, 그래도 분위기를 바꿀 만한 기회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운이 따르지 않았고요. 패배를 면치 못합니다.
자, 손흥민이 이 팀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퍼포먼스 대단했는데요.
네, 큰 영향력을 지닌 선수임에 틀림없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필요할 때 득점에 성공하면서 리드를 만들어냈어요.
그대로 슛! 아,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손흥민입니다. 아, 좋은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이거죠! 이게 골문 안쪽을 향하지 못하면서 그대로 슛! 아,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손흥민입니다. 아, 좋은데요? 아, 좋은 패스예요. 이거죠! 이게 골문